네, 오늘의 수훈 선수 김현민 선수 만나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우중간 김현민의 석점 들어갔습니다. 57대 56 한 점 차. 최진수가 안쪽으로 지금 다시 턴오버가 나왔어요.
네, 지금도 보이지 않는 김현민 선수의 수훈입니다.
네, 본능적으로 갈라줍니다. 그리고 김현민 들어갑니다.
오늘 경기 그야말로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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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약상이 엄청났습니다. 어떠셨어요?
실수한 게 너무 많아서 일단은 다시 비디오 보면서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난 안양 KGC전부터 시작해서 뭔가 기세가 끌어오르는 분위기거든요. 어떠세요?
팀이 많이 연패에 빠져있다 보니까 고참으로서 좀 끌어당겨야겠다 생각에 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게 팀에 좀 힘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기쁩니다.
특히나 코트에서 이 감정 표현도 풍부하시고 의견 피력을 잘하신다고도 얘기가 있거든요.
좀 자제해야 <laughs> 되는데 제 성격상 좀 열정이 좀 넘쳐서
경기 이긴 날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나 혹은 동물이나.
네. <laughs> 강아지를 키우는데 예, 도도라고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네. 네. 너무 예쁘잖아요.
예, 아시네요. <laughs>
<laughs> 이번 시즌 각오 한 말씀.
이번 시즌 가고요. 올해는 우승.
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팀 성적이 좋지도 않은데 좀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셔가지고 항상 부산에 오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원정보다 부산이 항상 힘이 나요. 계속 이렇게 와서 응원해 주시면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계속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화이팅!